옛날에 개그 콘서트 할 때는 개그 코너를 좀 짜서 공연을 해봐요, 미리.
어, 어, 어,
예, 그래서 갈갈이홀에서 주로 이제 공연을 하는데 그때 이제 K, 슈퍼스타K 같은 그런 패러디 개그를 만든 거예요.
어,
어, 제가 심사위원이고 가수가 한 명씩 나오면 독설을 퍼붓는 그런 개그.
아, 어,
근데 이제 첫 번째 주자가 이제 개그맨 박지선인가 그랬고요.
음, 어,
뭐 두 번째가 누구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뭐 세 번째가 박성호 선배였어요.
아,
근데 이제 딱 이제 코너를 시작했는데 이제 코너 시작하면 이제 그 코너에 출연한 사람도 뒤에서 봐요.
어, 어, 아.
웃나 안 웃나. 우리 코너가 터지나 안 터지나. 더럽게 안 웃는 거야. 박지선 그 웃긴 애잖아요. 나와서 하는데 더럽게 안 웃어.
예. 어.
망했다 하고 있는데 독설 남, 날렸는데 안 웃어. 자, 다음 출전자에서 두 번째 신인이 나왔는데 더 안 웃, 뭐 독설을 날려도 안 웃어요. 아, 속으로 딱 생각을 했지. 아, 다음에 이제 성호 형이 나오니까, 박성호 선배가 나오니까 박성호 선배는 그래도 한 번이라도 나오면 웃기겠지. 어. 자, 그러면 세 번째 출전자 나오세요 했더니 박성호 선배가 뒤에서 보고 있다가 마이크로 박성호 씨는 오다가 교통사고로 죽었어요. <laughs> 안 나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못 웃겨서 이거 죽겠는데 마무리를 해야 돼, 갑자기.
웃기다, 웃기다.
갑자기 관객들한테 마무리를. 네, 지금 돌아가셨다고 하네요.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.
돌아가셨어.
이게 개그라는 게 마지막은 웃기고 그래도 끝나야 되거든요.
그렇죠. 그래야죠.
아, 그쵸, 그쵸.
근데
화기애애하죠.
예.
돌아 사람이 죽었답니다. 이러고 그냥 끝났어요. 그래서 야, 참 얍삽하구나. 어떻게 인간이 이렇게 얍삽할 수가 있나. 네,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.
와.
네.
아, 아니 근데 이렇게.